자, 성도님들, 진짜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절감한 사람은 이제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함을 말로만 떠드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, 행동으로 옮기게 되는데요. 어떻게 하느냐? 바로 다른 곳에서의 첫날, 즉 나의 성공이나 나의 미래가 보장된 자리들, 심지어 내가 결코 놓지 못할 것 같았던 것들, 그것마저도 다 내려놓고 오히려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을 선택하는 겁니다. 내게 보장된 것, 내가 사랑하는 것, 내가 추구하는 것, 그것들이 나의 성공이나 미래를 보장해 줄 수 있을지라도 그럼에도 과감히 포기하고 하나님을 선택하는 거죠. 또한 악인들은 보장된 첫날을 선택해서 저렇게 잘 먹고 잘 사는데 나는 그 포기로 인해서 성전 문지기 정도로 비참해지고 민망해질지 모르지만 그럼에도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을 위해, 주님과 함께하는 그 하루를 위해 보장된 첫날을 포기하는 겁니다. 그럼에도 성도님들, 우리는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을 위해 내게 보장된 첫날을 포기할 줄 아는 용기가 필요합니다. 왜요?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 크기 때문입니다. 저주를 받아 끝났어야 할 나를 사랑하는 자녀로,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 삼아주신 그 은혜가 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 크기 때문입니다. 그러므로 세상에서 보장된 첫날을 버린다 할지라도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을 선택할 용기와 결단이 이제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겁니다.